거제도 왕우럭조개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거제도 왕우럭조개 1kg 판매합니다. 거제도 왕우럭조개, 한 번 먹으면 잊을 수 없는 그 맛. 모양만큼 맛도 특별한 왕우럭조개. 말조개, 코끼리 조개라고도 불리우는 왕우럭 조개는 모양만큼 맛도 특별합니다. 별다른 조리 없이 살짝 데치기만 해도 왕우럭 조개의 달콤하고 쫄깃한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시중에서 쉽게 보기 힘든 왕우럭 조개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무궁무진한 식재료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거제도 왕우럭조개 상품 정보 고시. 거제도 왕우럭조개 1kg, 판매가격 39,000원 무료 배송. 거제도 왕우럭조개 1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